오늘 설교 내용은 왜 교회 시대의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나입니다. 로마서 8장 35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으리요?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떨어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면서도 안식을 취하지 못하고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왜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는지 성경적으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8, 9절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들 삼아 주시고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을 머리로만 알고 마음속으로는 그래도 교회 열심히 다니고 착하게 살아야 하늘나라에 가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겠습니까? 그것은 머리로 헛되이 믿는 것입니다. 구원은 선물이고 공짜입니다. 만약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면 나중에 그 행함이 없어졌을 때 구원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로마서 5장을 읽어보면 간단합니다. 로마서 5장 15절 그 범죄와는 다르지만 그 값없는 선물도 그러하도다. 만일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다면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풍성하였느니라. 아담의 죄로 인해 모든 인류에게 죄가 오고 사망이 왔다면 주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 믿는 모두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으려면 100만 원 가져와 라고 하시던가요? 여러분은 그런 하나님을 섬기시겠습니까? 구원받았다고 하면 너가 얼마나 의롭길래 구원받은 걸 자신하냐며 교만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이기에 예수님을 믿은 아주 겸손한 사람인 것입니다. 거꾸로 나는 그래도 남보다 의로워. 내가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하나님 섬기다가 하늘나라 갈 거야. 이런 사람들이 교만한 것입니다. 자기가 뭔데 그 걸레 같은 더러운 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려고 하는 것입니까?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는 두 번째 이유는 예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정이라고 하면 구원받기로 예정됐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구원이 예정됐다는 말이 전혀 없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 그분께서는 미리 아신 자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과 일치하게 하시려고 또한 예정하셨으니 이는 그를 많은 형제 가운데서 첫 태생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구원을 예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형상과 일치하게 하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과 똑같이 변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그러나 누구든지 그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즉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니라. 자유의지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지옥에 가서 앉아 있겠습니까? 에베소서 1장 13, 14절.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듣고서 그분을 신뢰하였으니 또 너희가 그분을 믿고서 약속의 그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것이니라. 인을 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성령님이 구원받은 사람 안에 있는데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가지고 지옥에 가겠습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는 순간 거처가 새 예루살렘으로 보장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거처가 지옥으로 바뀔까요? 만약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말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거짓말쟁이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는 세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의 일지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 30절. 이는 우리가 그의 몸과 그의 살과 그의 뼈의 지체임이라. 구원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의 일지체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 13절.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한 몸의 지체는 많아도 모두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그러하시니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한 성령에 의하여 우리 모두가 한 몸 안으로 침례를 받았으며 또 모두가 한 성령 안으로 마시게 되었느니라. 구원받는 순간 성령 침례로 인해 그리스도의 몸의 일지체가 되었습니다. 또한 성령의 칼이 여러분의 몸과 혼을 가릅니다. 죄된 육신과 혼이 나뉘어졌기에 육신이 죄를 지어도 그 죄가 혼에 전가되지 않는 것입니다. 구약 때는 몸과 혼이 붙어있기 때문에 몸이 죄를 지으면 혼도 죄를 짓기에 일시적으로 동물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교회 시대에는 은혜 복음을 믿기만 하면 성령의 칼로 몸과 혼이 절단되고 그 혼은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죄사함 받고 구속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몸이 죽더라도 몸을 떠난 혼은 절대 지옥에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리스도의 영적 할례라고 합니다. 골로새서 2장 11, 12절. 또한 너희가 그의 안에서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그리스도의 할례로 육신의 죄들의 몸을 벗어버린 것이라.
에베소서 2장에는 구원받은 자들이 벌써 천상에 앉아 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시 지옥에 가서 앉아 있겠습니까? 에베소서 2장 5에서 7절. 죄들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으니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천상에 함께 앉히셨으니. 정리하면 구원받은 자는 성령 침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왔고 구원받는 순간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몸과 혼을 가르셨고 그 혼은 하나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받았기에, 즉 죄가 없기에 하늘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죄가 하나라도 있으면 하늘나라에 가지 못하는데 자신의 의로 하늘나라에 가겠다는 자들은 어리석은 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의 의를 받았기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죄가 아닌 여러분 안에 있는 주님을 보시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교회에서 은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목사들이 만약 교회에 나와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어디서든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습니다 라고 전한다면 교회 장사가 되겠습니까? 교회에 열심히 나와야 구원받는 것 마냥 가르쳐야 헌금이 늘지 않겠습니까? 한국 목사들은 정확한 은혜 복음을 모르고 지옥도 100% 믿지 않습니다. 지옥을 100% 믿는다면 어떻게 지옥에 대한 설교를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옥에 가지 말라고 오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은혜 복음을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고 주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8, 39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의 일들이나 다가올 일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리라.